2023년 1월 10일 후아유 야고보서 3장 6절부터 11절 말씀. 그러므로 사람의 혀는 불과 같고 악으로 가득 찬 세계와 같습니다. 혀는 몸의 한 부분이지만 온몸을 더럽히고 우리의 생애를 불태우며 끝내는 혀 그 자체도 비옥불에 타고 맙니다. 온갖 짐승과 새와 파충류와 바다 생물은 사람에 의해서 길들여지고 있고 또 길들여졌습니다. 그러나 혀를 길들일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혀는 걷잡을 수 없는 악이며 죽이는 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우리는 이 혀로 하나님을 찬송도 하고 그분의 모습으로 창조된 사람들을 저주도 합니다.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고 있습니다. 형제 여러분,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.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함께 나올 수 있겠습니까? 아멘. 오늘도 주님께서는 혀를 다스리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혀는 우리의 한 몸의 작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만 정말 혀로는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기관입니다. 저도 늘 이 혀를 다스리기를 원하고 말을 조심하려고 하지만 순간 나의 마음속에 있는 쓴뿌리와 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성이 그대로 이 혀로 말로 표현이 되어지고 상처를 주고 저도 상처를 받습니다. 혀는 동물들도 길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런 혀로 하나님 찬송도 하고 우리가 예배도 하면서 또 우리가 저주의 말도 합니다. 그래서 입에서 단물과 쓴물이 함께 나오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. 주님, 저에게도 혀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우리의 생을 불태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혀를 성령님께 맡겨드립니다. 나의 몸의 어떠한 기관보다 혀를 성령님이 주장하여 주시고 말하는 지혜를 주시고 말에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덕을 세우고 사람을 살리며 사람을 깨우치는 그런 지혜로운 말로 제 입을 가득 담아 주시옵소서. 말의 언어를 다스려 주옵소서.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